아멘. 자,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이죠. 또 암송하는 말씀이고 우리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십니까? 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탄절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절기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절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탄절 예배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뭐 지금 아프리카 구석구석을 가봐도 그렇고 그 히브리 어, 이거 저기 인도 저기 뭐죠? 신전 힌두 힌두 신전에도 오늘 오는데도 어, 차가 우리보다도 더 많아요. 그 사람들도 성탄 예배를 드리는 모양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거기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뭘 믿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는데 거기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벌써 오래전부터 있고요. 어저께 오늘 이렇게 계속 보는데 차가 꽤 많이 있어요. 한 그 parking lot에 한 반 정도. 그러니까 그들도 아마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뭐 지금 전 세계에서 다 성탄절 예배를 다 드리는 것으로 믿습니다. 그만큼 이 성탄절은 모든 사람들의 성탄절이 되었어요. 아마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죠. 그런데 이 성탄절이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탄절의 의미를 좀 더 잘 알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은 성탄절이 그냥 선물이나 주고받고 어, 또 가족들이 모여서 식사하고 즐겁게 뭐 파티하고 즐기는 그 정도의 의미, 그거는 실은 성탄절의 바른 의미는 아니죠. 그런데 그렇게 지금 많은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뭐 장사하기 위해서, 대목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절의 의미, 그것을 좀 더 잘 알고 이럴 때 하나님과 더 가까이 만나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말씀을 택한 것은 이 성경 구절은 아마 전 세계 기독교인이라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은 성경 구절 한번 한 구절이라도 외워보세요. 그러면 이 구절을 아마 다 외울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렸을 때 이 말씀을 외웠는데 왜 외웠냐 하면은 밥 먹어야 되니까. 수련회를 갔는데 이 말씀 외우지 않으면 밥 안 준대. 예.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만큼 이 말씀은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중심적인 말씀이고 모든 말씀이 이 안에 들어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줄로 그렇게 압니다. 특별히 이 본문은 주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담겨 있어요. 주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마음도 그대로 이 말씀 안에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 말씀을 좀 어, 비춰 놓으세요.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오늘 첫 번째 문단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지극한 사랑, 지고의 사랑. 여러분, 그 사랑이 느껴지세요? 그 어떤 누구와도 견줄 수 없는 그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사랑은 정말로 눈물겨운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다 주시고도 더 줄 것이 없을까? 우리가 부모 마음들이 그렇잖아요. 다 주고도 뭐 좀 더 줄 게 없나? 막 구석구석을 뒤지고 냉장고를 뒤지고 뭐 좀 더 해먹일 게 없나? 이게 지금 그 부모의 사랑인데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라는 거죠. 아니요, 이거보다 훨씬 더 합니다. 그냥 더 주고 싶은 사랑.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넉넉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인내하시는 거예요. 인내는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조금이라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은 그냥 포기해 버립니다. 알아서 하라 그래. 될 대로 되라 그래. 그 유기잖아, 유기. 예? 그러는데 그 포기하지 않는 관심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루를 천년같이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을 표현한 말씀이 우리 복음서에 보면 탕자의 비유에 있잖아요. 탕자의 비유. 탕자는 그 비유에서 아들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들은 어때요? 다 싫다고 뿌리치고 집을 나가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에게 잔소리 한마디 하지 않고 나무라지도 않고 매를 들지도 않고, 그러면서 이 집 나가는 아들을 생각하면은 그 아버지의 마음은 분노가 치밀죠. 화가 나죠. 또 나간 아들을 생각하면서 밤마다 잠이 안 옵니다. 삶이 즐겁지도 행복하지도 않아요. 에휴, 잊어버리자. 그놈의 자식. 그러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어요. 그렇게 마음 먹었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더 염려가 되고 더 그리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마침내 돌아오잖아요. 먹을 것이 없어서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부한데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그 아들이 돌아온 거예요. 병든 몸으로 돌아왔어요. 그 아들을 볼 때 속에서 화가 치밀어요. 병신 같은 자식. 내가 그렇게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고집 쓰고 나가서는 결국에는 병들고 몸 망가지고 이렇게 돌아왔네. 보기도 싫어요. 그런데 막상 그 자식을 보면은 분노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얼싸안고 입을 맞추고 잔치를 베풉니다.
그랬더니 형은 또 그 모습을 보면서 멀리서 불평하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심통을 부립니다. 아버지는 그래도 신이 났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풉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 마음을 아십니까? 그래서 그 모습을 요한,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말씀으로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첫 번째 사랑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두 번째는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사랑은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것입니다. 열 개 중에서 하나를 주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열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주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열 개 중에서 아홉 개를 줬다 그래서 그것이 다 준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랑은 모든 것을 다 주는 거예요. 줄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을 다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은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주셨겠어요. 독생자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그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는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독생자를 보내시고 자신이 그 독생자가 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감격해야 할, 또 우리가 묵상해야 할 이 성탄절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사랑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우리 사랑은 거기와 아주 비교가 안 돼요. 수준이 저급해요. 그냥 하나 좀 주었다고 해가지고 우리는 그 사랑을 오래 기억합니다. 또 받은 사람은 기억하지도 않아요. 그거 하나 주는데도 우리는 몇 번이나 망설이고 어, 또 주저하면서 그 사랑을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다 주시기까지, 아니 그 아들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셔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은 저급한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최고의 사랑인 거예요. 독생자를 주셨다. 그것도 제물로 주셨다. 그래서 요한은 그 말씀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는다. 여러분, 구원은 십 원에서 일 원을 뺀 게 구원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교회에 새로 등록을 했는데 교회에서 계속 구원 구원 얘기하니까, 아니 주시려면 십 원을 주시지 왜 구원을 주셨나? 이렇게 이제 전도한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전도한 사람이 또 대답이 기가 막혀요. 하나님이 자네를 구원하실 때에 일 원은 십일조로 빼고 구원만 주신 거야. 여러분, 구원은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구원은 지옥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신 거예요. 집이 지금 불타고 있는데 그 안에 자식이 있고 그 안에 사랑하는 이웃들이 있고 자녀들이 그 안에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그 불길 속을 뛰어들어가서 자식을 건져내지 않겠어요? 귀중한 것을 꺼내지 않겠어요? 그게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그저 그냥 일 원에서 십 원에서 일 원 뺀 것이 구원이 아니라 지금 불타고 있는 그 집에 거기에 내 사랑하는 형제가 있고 자녀가 있고 자매가 있고 귀중한 것이 있다면은 목숨을 내놓고 뛰어들어가서 그것을 건져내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 불 속으로 뛰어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서도 소방관이나 뭐 이런 사람들 보면은 자기 직업 때문에 뛰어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다 할지라도 그 생명을 구원하기, 구원해내기 위해서 그 불 속을 뛰어 들어가잖아요. 달려오는 기차를 멈출 수 없기에 어? 그 철로에서 신호 보내던 그 사람이 그 열, 철로 속으로 달려 들어가서 그 뛰어든 사람을 구원해 내잖아요. 마치 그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이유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위험한 것으로부터, 그 불구덩이로부터 구원해 내는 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를 구원해 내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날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말씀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데, 부자는 세상에서 풍부하게 살았지요. 매일같이 잔치를 벌였어요. 그리고 배부르게 먹었고 마시고 비단 옷을 입고 따뜻한 잠자리에서 잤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누구예요? 그 부잣집 문전에서 동냥하는 거지였었어요. 이 거지는 매일 배가 고팠어요. 먹어도 먹어도 헐벗고 배가 고프고 몸에는 병까지 들어서 개들이 와서 그 몸을 핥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거지 중에서도 상거지인 거예요. 최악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부자는, 여러분, 부자는 먹지 않아도 배부르다고 합니다. 가지고만 있으면은, 가지고만 있으면은 참 이 부자들은 먹지 않아도 배부르대요. 그런데 거지는요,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요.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게 거지예요. 그러니까 이 거지의 근성은 뭐냐면은 가져도 가져도 자꾸만 더 가지고 싶은 게 거지란 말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부자는 먹지 않아도 배가 불러요. 내가 다 가지지 않아도 내 마음이 풍족하면은 가지지 않아도 나는 배가 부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내 마음에 거지 근성이 있으면은 아무리 가져도 나는 더 가지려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 갔습니다. 불타는 곳에 갔어요. 입이 타들어가고 목이 마릅니다. 누군가 나에게 입술에다가 물 한 방울만 좀 묻혀줬으면 좋겠어요. 거기에 물이 있다면 거기는 지옥이 아니겠죠. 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목이 타도. 그런데 언제까지 그렇게 있어야 되느냐? 영원히, 영원히 그런 고통의 시간을 영원히 가져야 되는 게 바로 지옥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옥도 천국도 영원한 세계예요. 영원한 세계. 그래서 이제 부자가 이렇게 눈을 떠서 보니까 천국에 나사로가 있는 거예요. 자기 집 앞에서 구걸을 하던 그 나사로.
내 집 문전에서 빌어먹던 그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있으니까 아브라함에게 요 간청을 하지요. 저 나사로에게 그 물 한 모금, 물 한 방울 묻혀서 내 입술에 좀 묻혀달라고. 그러니까 아, 이 성경에 나오는 이런 얘기들은 여러분 막연한 얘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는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왜 말씀하시겠어요? 그런 것이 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는 너희들이 배부르고 연락하면서 잔치하면서 떵떵거리고 살지만은 그것이 역전되어서 너가 하나님 믿지 않으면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굶주리고 가난한 거지같이 살을지언정 하나님을 믿으며 살면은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금 성경에 나오는 이 말씀이 그냥 상상의 세계, 막연한 세계 이런 것이 아니고 실제하기 때문에, 현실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말씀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요구를 하죠. 나사로를 내 형제들이 사는 곳에 보내서 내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애원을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을 해요? 그럴 필요 없다. 그럴 필요 없다. 왜? 거기에는 세상에는 목사도 있고 교회도 있고 전도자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너희가 믿으면은 멸망하지 않고 이곳에 오지 않을 수 있다. 부자는 끊임없이 간구합니다. 아니요, 나사로를 좀 보내주세요. 부자가 지금 착각을 한 것은 그곳이 지옥이라는 사실을 그는 모릅니다. 모르니까 누구를 세상에 보내달라고 애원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옥은 그렇게 애원한다고 간청한다고 싹싹 손을 빈다고 결코 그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곳이 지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또 형제들이 자녀들이 이웃들이 여러분 지옥에 가까워지고 있으면은 우리는 그들을 그 불타는 그 현장에서 구원해내는 것이 우리의, 우리의 목표예요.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사랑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죄를 많이 지었던, 아니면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세 번째 사랑입니다. 자, 네 번째 사랑은 뭔가 하면은 영생을 얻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영생을. 천국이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에 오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영생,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서 최선을 다한 사람들이 누리는 은혜이고 축복이에요. 그게 영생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죽는 날이 가까워지면 불안해하죠. 또 병을 앓으면은 내가 이러다 죽는 게 아닐까 아, 이러면서 또 불안해해요. 여러분, 장수보다 더 큰 복이 천국이고 천국보다 더 큰 복이 영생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주님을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지옥에 가지 않고 불구덩이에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천국에 이르고 영생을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가 이런 말씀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칠백 년 전부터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얘기했어요. 세상에 보내실 때 조용히 보내시지 않으셨어요. 안개가 오듯이 갑자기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안개가 온 것처럼, 눈이 온 것처럼 그렇게 보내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칠백 년 전부터 계속해서 예수를 보내겠다, 메시아를 보내겠다, 그가 오시리라 이렇게 예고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고 구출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은 뭐예요? 믿지 않으면은 영원히 멸망이다. 영원히 지옥이다. 영원히 그 불타는 그 지옥 구덩이에서 영원히 영원히 죽지도 못하고 그 고통 속에서 있게 된, 될 것이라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성탄절에 되새겨봐야 하고 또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든지 지옥에 멸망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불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성탄절 정말로 감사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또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 구원해야 낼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은, 그것이 우리 자식이라면은, 우리 부모 형제라면은, 친척이라면은 우리가 더 간절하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가 알게 하시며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들었습니다. 또 깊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 간에 또 우리 가족들 중에 아직도 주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있습니까? 부모들이 있습니까? 친척들이 있습니까? 주님, 오늘 말씀 붙잡고 이제 기도하며 그들에게 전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깨달아 하나님 그 말씀대로 목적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